많아요, 많아. 벌써 명절 분위기가 나네요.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두 개에 10,000원. 골드키위는 한 소쿠리에 10,000원씩. 선물 포장. 명절 분위기가 나네요. 와, 과일도 잔뜩잔뜩 싸놨네. 어마어마하다. 우와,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역시 경동시장은 역시 손님이 많아요. 우와, 대단해, 대단해. 와, 손님 많아요. 명절 전이라 엄청나네, 엄청나. 오징어 한 판에 10,000원. 살코기가 12,000원 키로에.
자, 물키로 주시면 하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 2kg에 2만원. 자, 어머, 2kg에 2만원. 와, 세일이다.
하나 드려요.
낙지가 10,000원. 전복이 8마리 2만원. 문어 2마리 도매가.
요거 5마리 들어 3만 원 가져갈래요?
네?
5마리 들어 3만 원.
이게 35,000원. 6마리 10,000원, 10마리 15,000원. 갈치가 한 채반에 10,000원. 갈치 한 판에 12,000원. 15,000원짜리도 있고요. 속초 직송 오징어 2마리 7,000원, 4마리 12,000원. 굴비가 5마리 10,000원, 9마리 15,000원. 조기 한 바구니 16,000원.
키로에 2만 원이요, 2만 원.
참조기 한 바구니 12,000원. 새우가 2kg에 28,000원.
새우 키로에 2만 원 드립니다. 2만 원.
키로. 배추가 한 대 7,000원, 5,000원짜리, 6,000원짜리 골고루 다 있네요. 맛있는 옥수수.
유산균 10,000원, 앞가지 쪽파리 10,000원, 떡 한 팩에 5,000원씩. 우와, 우엉채를 써는 기계가 다 있어요, 이렇게. 우와, 신기하다. 우엉채. 우엉물이 확실히 검게 나오네.
네, 검어요.
네, 그러니까.
검정물을 이렇게 빼줘야지 돼요.
네. 여기 뭐 아무것도 안 탄 거죠?
예, 맹물에 우엉에서 이렇게 검정물이 나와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아, 우엉 열심히 열심히 지금 썰고 계시네.
커피 예약제도 해놨네. 나도 모르게.
이렇게 썰어서 물을 좀 빼고 검정물을 빼고 이렇게 건조를 시켜가지고 이제 또 봉다리에 담아서 판매를 하는데, 네, 한 관에 얼마라고요?
한 관에 14,000원.
14,000원.
네, 1kg에는 4,000원, 2kg는 7,000원.
예. 아, 1kg는 4,000원. 예, 이거 핵거죠?
할 거예요.
예, 수입산 핵 우엉이에요.
예.
와, 지금 우엉을 이렇게 열심히 썰고 계시네요. 사장님, 이 우엉은 주로 어디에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김밥집하고 반찬집.
김밥집, 반찬집, 식당에도
네. 식당도 들어가고.
반찬 있으니까 들어가고, 또 학교 급식?
예. 학교 급식은 저희는 안 넣어요.
아, 학교 급식은 안 나요?
네, 학교에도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둘이서 하다 보니까 안 맞아요.
예, 예, 예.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주로 김밥집에 많이 들어가고, 예, 90%?
김밥집이 거의 한 90%. 예.
반찬, 그리고 반찬 가게도 많이 들어가고요.
반찬하고 이제 식당.
예. 와, 우엉 진짜 많네. 아, 수북수북 지금 엄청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검정물을 한번 빼가지고 이렇게, 딱 물기를 빼네요.
예, 올리고 빼고 여기서 또 이따가 물 맑은 물로 한번 또 위에다가 끼얹어요.
예, 예. 아, 맑은 물을 또 한 번씩 싹 끼얹어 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물기를 쫙 빼갖고 이제 판매하시는 거예요.
다 빼고. 네, 네.
예. 아, 사장님, 이건 이렇게 손채로 다 써시네요.
예.
예. 기계로도 썰고 손으로도 썰고, 손으로 써는 거는 주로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거요?
예.
아, 이것도 김밥집하고 반찬집.
아, 김밥집하고 반찬 가게.
예, 예.
예. 근데 저기 기계로 썰은 거랑 뭐가 다른 거예요?
아, 이거는 손으로 쓰니까 아무래도 자유자재로 두껍게도 칠 수 있고, 가늘게도 치고 그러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김밥 그 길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
예, 그 길이하고 맞춰서 쓰네요.
예, 예.
예.
아, 이렇게 썰은 거를 김밥집에서 많이 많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반찬 가게도 마찬가지고.
너무 많이 가져가면 제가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laughs> 그렇긴 하죠. <laughs> 예, 맞아요. 아, 진짜. 이렇게 해갖고 이게 한 관으로 파시는 거예요?
예, 한 관.
예, 이게 한 관에 그럼 얼마예요?
지금 18,000원씩인데요.
18,000원요?
예.
예, 이거 수입이에요?
요건 수입이에요.
예, 수입이 한 관에 18,000원요?
예.
네. 남도상해 우엉 연건 도매상이에요. 와, 이렇게 엄청 많이 나가네, 지금. 도매가 많이 나가네요, 우엉이.
뭐 사러 왔어?
우엉?
도라지 딴 거. 뭐? 아니, 도라지.
와, 반찬이 어마어마하게 그냥 골고루 다 있어요. 예, 예, 예.
예, 새우도 있고요. 견과류에서 새우도 볶아놓고, 야, 서리태콩, 멸치도 흰멸치, 고추장 멸치.
새우도 볶아놓고, 멸치도 볶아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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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도 그냥 종류별로 다 있고, 깻잎 있고, 도라지 무침 있고, 젓갈류 있고, 매실 장아찌도 있고, 무말랭이도 있고, 마늘종도 이렇게 있고, 고추에다가 황태, 아, 없는 반찬이 없어요.
예, 여기 명이도 있고, 명이도 있고, 마늘도 있고. 언니 뭐 때려? 야, 초석잠도 있고요. 치매 예방되는 초석잠. 초석잠. 야, 맛있는 거 없는 게 없어요.
깻잎도 두 종류가 있고요. 명이나물도 있고, 초석잠도 있고, 아, 청국장, 이 집 청국장 엄청 맛있어요.
언니들 뭐 드릴까요? 황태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요.
냄새도 안 나고 황토방에서 집 깔고 띄운 청국장 기가 막히게 맛있어.
청국장, 예, 예. 3개에 5,000원.
언니 황태 갖다가 냉동에 해놨다가 추석 때 잡자.
기가 막히게 맛있어. 시골 된장, 토속 된장, 2년 묵은 장에다가 된장에 삭힌 깻잎, 고추, 강된장, 보리막장, 보리고추장, 태양초 보리고추장, 보리쌈장, 조선된장, 아, 골고루 있어요.
너무 맛있어. 추석 때는 다 이런 황태들 다 쓰는 거예요. 예, 강된장. 예, 어서오세요.
조선된장은 7,000원, 보리쌈장, 묵은장, 시골된장, 이거 다 8,000원씩이죠.
네네네. 예, 막장만 10,000원.
네, 키로에 8,000원. 보리 막장만 키로에 10,000원.
막장 3kg 주문했는데
아,
된장 맛있는 집.
여기는 총각된장이에요.
청국장 주문했는데 주소 2,000원씩 보내드려요.
이천 정육점은 오늘 또 이렇게 손님이 많아요. 오늘 또 줄이 끝이 없네, 끝이 없어. 복숭 해토란이 키로에 4,000원, 키로에 6,000원, 흑품은 키로에 8,000원, 굵기별로 가격이 다 이렇게 다르네요. 햇땅콩이 키로에 9,000원. 오, 건고추가 한 건에 16,000원.
아, 홍고추가 아직도 이렇게 많네.
청양고추.
아, 이제 청양고추만 나오나 보다.
이거 뒤에
원래 토종은 가늘어요.
이게 청양고추 아니에요?
예, 청양고추.
그죠?
예. 원래 토종은 가늘어.
아, 4만 원?
예. 신청은 또.
10kg에 4만 원이요?
네.
청양고추인데 10kg 4만 원. 진짜 아직도 이렇게 고추가 많이 나오네. 이거 안 매운 고추는 얼마씩이에요?
안 매운 거 4만 원, 그것도 3만 5천 원, 4만 원.
똑같아? 4만 원? 아, 35,000원, 4만 원. 우와.
청양은 많이 내리고.
예.
호랑이콩, 동부콩. 비싸.
별거 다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동부콩?
호랑이 동부.
동부가 저기랐잖아. 송편에 들어가는 거.
아, 그 동부.
이게 동부콩이에요?
네. 검정 동부.
검정동부. 검정동부, 흰동부 그렇게 있네. 홍고추가 2kg에 10,000원, 청양은 한 근에 3,000원.
아, 고추도 싸요.
<laughs> 그러게요.
지금 대목 밑이라 고추도 엄청 싸요.
예, 그러게요. 쌈배추가 10,000원.
청양은 지금 일반 고추만큼이나 더 싸.
그러니까 또, 예, 더 싸네 오히려.
네, 더 싸요.
예.
청양은 늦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파란 청양이 더 비싸고 빨간 청양이 더 비싸.
예, 예. 파란 청양이 비싸고. <laughs> 예, 예.
전번에는 파란 청양이 싸고 빨간 청양이 비싸니까 빨갛게 익히라 그랬더니 빨간 거.
아. <laughs>
안 매운 까리.
예. 청양고추 이거 한 건 주세요.
어떤 거?
이거.
까만 데다 넣으시고.
자, 우리가 호박이 2,000원,
주식회사로 오시니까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주식회사로 와버렸어.
방울토마토가 한 팩 7,000원, 키로에 10,000원. 키로 주세요.
하나 드릴까요?
이거 하나 6,000원이에요?
예, 예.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다
아, 속에
이거
아무나.
양차이, 양차이.
이것도 하나 주세요.
응. 아까 5,000원 받았네.
이거는 6,000원. 이쪽에 거는 8,000원이네. 8,000원. 6개 10,000원. 4개 10,000원. 4개 10,000원.
토마토가 10,000원씩 8,000원도 있고요. 우와, 수박이 13,000원, 15,000원, 20,000원, 22,000원, 33,000원까지 있네요. 배가 한 개 3,000원, 4,000원, 5,000원.
저쪽이 바쁘다.
와, 수박이 15,000원, 20,000원, 32,000원, 10,000원씩. 한 채반에 10,000원씩. 대하는 35마리에 10,000원.
뭐 드려요?
고등어도 많아요. 멸치가 박스로 15,000원.
엄마 짐이 많으니까 못 들어가겠다.
와, 동태포가 2,000원. 대박.
자, 2,000, 자, 2,000, 자, 2,000, 자, 지금부터, 자, 2,000, 자, 2,000.
양파, 감자가 2,000원씩, 한 봉 2,000원씩, 고구마도 2,000원.